Your special day is here at last. This year
이 녀석은 아도니스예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아도니스하고 다른 사연이 있는 아이인데요. 아도니스 농장에서 만들어낸 농장에서 특이종이 두 개가 있었대요. 선별된 거죠. 그래서 주인 사장님 하나, 농장주님, 그리고 신샘 하나 이렇게 가지고 있었는데 그분은 죽였대요. 번식하다가. <laughs> 이거 자구 처음으로 이렇게 삥 둘러 달고 있는데 정말 이 사람 저 사람 탐내는 아이예요. 오묘한 색감, 뭐 보라색이 됐다, 이렇게 검붉은색이 됐다 하는 아도니스인데요. 이 녀석이 얼마냐고 저쪽에 지금 신비삼촌, 인수삼촌 오늘 작업 중이세요. 중국 바이어분들이거든요. 근데 <laughs> 제 가방을 보더니 <laughs> 가방보다 더 비싸냐고 쌤한테 묻는 거예요. 인수삼촌이. <laughs> 그래서 쌤이 제가 옆에서 얼만데? 그랬더니 자기 창은 부르는 게 값이래요. 1200 부르는 거예요. 졌다? <laughs> 그랬죠. 똥은 얼마든지 살 수 있는데 이거는 세상에 하나밖에 없다고 그런 농담을 했어요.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제가 버건디 색깔 좋아하는데 지금 이 아도니스 창이 버건디 색깔이 됐어요. 초록색도 보이지만 뒷창은 색감 표현이 될지 모르겠는데 버건디색이에요. 처음으로 달아준 자구는 이렇게 무식하게 몇 개를 달았어? 6개를 달았네요. 네, 이거는 최초로 쌤이 번식을 하게 됐습니다. 아도니스. 이거 <laughs> 자구 달기 전에는 한 포스 했는데 우리 여자들도 애기 달면 몸이 망가지듯이 이 녀석도 망가졌습니다. 자구 떼면 또 단정한 몸으로 될 때 그때 또 영상에 담아볼게요. 아, 똥을 이긴 아도니스였습니다.
That you were born. Hooray, hooray, hooray. Today's your day. We're so happy to say. We're so happy that you were born. Hooray, hooray, hooray.